보리 코트가 왔어요. 이건 보리 거예요. 어디 봅시다. 보리보리. 우와. 보리야. 귀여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딱 있어. 보리 거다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봐. 됐다. <laughs> 귀여워. 봐봐, 봐봐. <laughs> 귀여워. 자, 보리 거다. 완전 할로윈, 할로윈 커스텀. 할로윈 커스텀. 이쁘다. 보리야. 너무 이쁘다. 아, 여기다 머리를 하는 거구나. 기다려봐, 아빠 해줄게. 아빠가 해줄게요. 여기다 머리를 이렇게 하는 거였어. 아, 잠깐만. 귀여워. 짱 귀엽다, 보리야. 너무 귀엽다. 너무 이뻐. 아이고. 어떻게 해야 묶을 수 있을까? 아, 귀여워. 와, 우리 보리. 봐봐. <laughs> 보리야, 너 진짜 귀엽다, 여기. 보리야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왜 그렇게 노려봐요? 왜 그렇게 노려봐? 귀신 아니야? 너 귀신이지? 너 귀신이지? 이게 뭐야? 도망가! 겨울이 도망가. 귀신 아니야 이거? 귀신 아니야?
보리보리 왜 그래? <laughs> 미안해. 좀 이따 풀면 안 돼? <laughs> 무서워. 귀신이다. <laughs> 귀신이다. <laughs> 귀여워. 보리야, 일로 와봐. 앞이 안 보여. <laughs> 앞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 어떡해. 어떻게 앞이 안 보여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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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보리야, 앞이 안 보여. 어떡해. 어떻게 앞이 안 보여서. 보리야. 뼈물리에. 뼈물리에다. 오빠 찾았다. 안 보고 오빠 찾았다. 오, 역시 개쿠. 오빠가 머리를 들어주겠어. 이쁘니. 이쁜 얼굴 보여줘. 이쁘니. <laughs> 해피 할로윈. 해피 할로윈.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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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하이파이브. 오빠랑 하이파이브 하자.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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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보리꼬. 보리꼬. 겨울이 혼자 잘 노네. 보리야. 또 줘라. 잠탱이. 보리, 잠탱이. 내일 오빠랑 이거 많이 놀자. 알겠지? 응? 많이 놀자. 산책도 가자, 내일. 이쁘니.